믿음의 도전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우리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 앞에 보면은 오병이어 사건이 나옵니다. 이 적은 물고기와 떡을 가지고 5,000명을 먹이는 사건이죠. 자, 그리고 나서 이어지는 오늘 본문은 바로 예수님이 물 위를 걸으시고 또 바람과 물결을 잔잔하게 하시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자, 이 두 가지 사건의 공통점은 자연의 이치를 뛰어넘는 초자연적인 사건이라는 것이죠. 이 마태복음서의 저자 마태가 이 두 가지 사건을 함께 묶어 놓으면서 말하려고 하는 게 뭘까요? 우리 33절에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33절에 뭐라고 돼 있죠? 우리 함께 읽을까요? 시작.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하더라. 자, 제자들이 일제히 고백하고 있습니다. 뭐라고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자, 즉 자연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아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그 능력을 그대로 가지고 계신 분이심을 보여주고자 하고 있다는 거죠. 자, 여러분, 우리는 두 가지 믿음의 기초 위에 신앙을 가져야 한다고 하죠. 자, 그게 뭐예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서이다. 자, 우리 믿음의 기초 두 가지가 뭐예요? 바로 예수님이 누구다? 그리스도다. 또 예수님이 누구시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이것이 바로 우리 믿음의 기초예요. 이 두 가지를 믿는 게 우리의 믿음이라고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리스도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이 두 가지를 믿는 거예요. 분명 오병이어 사건과 또 예수님이 물 위를 걷고 또 성난 물결을 잔잔하게 만드는 그 사건은 정말 믿겨지기 힘든 일이죠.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기 어려운 이유가 바로 이런 것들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과학적인 것을 믿고 또 논리적인 것을 믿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초자연적인 것들, 자연을 뛰어넘는 이런 일들은 참 믿기가 어려운 거예요.
자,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는 것이 이 믿음의 기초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는 있지만, 이게 언제나 우리 삶 가운데 어떤 질병의 문제라든지 어떤 위기의 문제들이 닥쳤을 때 초자연적인 능력으로 역사해 주실 그 주님에 대해서 잘 믿지를 못해요. 아, 주님께서 이 질병의 문제 해결해 주실 거야. 초자연적인 능력으로 역사해 주실 거야. 또 이 어려운 문제 초자연적인 능력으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니까 능히 이루어 주실 거야. 자, 이렇게 믿기가 힘이 들죠. 기도는 합니다. 예, 기도는 해요. 근데 그 마음속에 과연 정말 그렇게 될까? 이런 의심이 들 때가 많고요. 또 기도는 하지만 사람들에게 얘기를 못해요. 야, 내가 기도했으니까 반드시 예수님이 응답해 주실 거야. 이렇게 당당하게 사람들에게 미리 얘기를 못해요. 왜요? 만약에 그렇게 얘기를 했다가 실패하면 나 자신도 그렇고 또 주님도 나 때문에 비웃음거리가 될까? 이런 두려움 때문에 사람들한테 야, 내가 기도했어. 기도했으니까 주님께서 반드시 응답해 주실 거야. 이렇게 주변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당당하게 말을 잘 못한다는 거죠. 지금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 말씀을 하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바로 31절입니다. 31절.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참 우리에게 이 말씀을 하고 있지 않으실까요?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을 하였느냐. 왜 의심을 하느냐. 자, 이렇게 주님은 우리에게 의심하지 말라고, 나를 믿으라고, 나를 믿으라고, 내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믿으라고, 지금 우리에게 격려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우리는 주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온전히 믿을 수 있을까요? 우리 오늘 본문에 나오는 베드로를 보면서 우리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다 라고 하는 말 아시죠? 그러니까 결국 실패의 경험이 나중에 성공을 낳는다라고 하는 말이죠. 베드로가 바로 그랬어요. 베드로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았던 사람이었어요. 예수님께 요청했죠. 28절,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예, 물 위를 걷고자 했어요. 그래가지고 예수님께 요청을 해요. 나로 물 위로 오라 하소서. 그랬더니 예수님이 뭐라 하냐면, 야, 넌 못해. 넌 안 돼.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시고 뭐라 그랬어요? 오라. 오라.
예, 그렇게 말씀을 하셨죠. 그랬더니 베드로가 또 그것을 믿고 배에서 내려 물 위를 걸어갑니다. 예, 그랬더니 진짜 물 위를 걸어갈 수 있게 되었어요. 자, 그런데 잠시 후에 30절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베드로는 그 세찬 바람 때문에 두려운 마음이 들어왔죠. 그래서 물속에 빠져버렸어요. 결국 베드로는 실패한 거죠. 실패했어요. 하지만 엄밀히 보면 실패만 했던 게 아닙니다. 잠시였지만 성공도 했던 것이죠. 이 베드로는 이후에도 실패를 여러 번 반복을 합니다. 수차례 실패를 경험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요, 바로 성공으로 가기 위한 실패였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나중에 베드로는 정말 훌륭한 예수님의 수제자로서의 역할을 감당하는, 그리고 또 능력을 행하는 그런 베드로의 모습이 되어져 가는 거죠. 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도 베드로같이 이 믿음의 도전이 필요한 것입니다. 믿음의 도전이 필요해요. 어린 아이가, 갓난 아이가 이 넘어질 걸 두려워해가지고 걷는 도전을 하지 않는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그 아이는 성인이 되어도 걷지를 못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예, 그런 것처럼 우리 신앙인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의 도전이 필요한 거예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그런 믿음의 도전이 필요한 거예요. 그럴 때 우리의 신앙이 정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하는 그 믿음이 우리 안에 세워질 수 있게 되어지는 거예요. 제가 예수 전도단에서 훈련받을 때가 있었습니다. 자, 그때 그 훈련받으면서 가장 큰 훈련은 뭐였냐면 바로 하나님의 음성 듣기라고 하는 훈련이었어요. 이 전도여행을 하게 되어지는데 그 전도여행이 2달 동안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한 달은 외국에서, 한 달은 국내에서 이렇게 2달 동안 전도여행을 하게 되어지는데, 근데 국내에서 전도여행을 할 때에 숙소를 정해놓지 않습니다. 예, 정해놓지 않고 또 뭘 해야 되는지, 어디로 가야 되고, 뭐 어디서 자야 되고, 또 뭘 해야 되는지, 예, 그 아무것도 정해놓지 않고 이제 오로지 하나님의 음성을 음성 듣기를 하면서 이렇게 진행을 해요. 그래서 뭐 길바닥이든지 아니면 어떤 공원이라든지 어떤 장소에서 팀원들이 함께 둘러 앉아가지고 기도를 해요. 하나님 어디로 가야 됩니까? 보여달라고 이렇게 기도를 해요. 그러니까 그러면서 또 본 것이 있으면 서로 또 나누고 또 기도하고 또 본 거 하나님이 들려주신 거 있으면은 또 보여주신 거 있으면은 이렇게 또 나누고, 그래서 조각조각을 이렇게 맞춰요. 그래서 아, 동쪽으로 가라 하는 거구나. 그래서 동쪽으로 가다가 또 어느 집으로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서로 가요. 가면 안 맞아요. 예, 안 맞아요. 그러면 또 그 자리에서 또 기도해요. 예, 그러다가 뭐 저녁도 못 먹고 그냥 깜깜한 밤이 되어지고 그냥 한밤중 되어지고 막 자기는 자야 되는데 장소는 정하지 못하고 아무튼 그렇게 돌아다닙니다. 근데 어느 때 보면은 제자리로 돌아갈 때가 있어요. 처음 음성 듣기 해서 그곳에 갔는데 아닌가 보다 해가지고 다른 데 이렇게 또 가다가 다시 제자리로 여기 돌아오게 되어져요. 이제 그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주셨는데 의심을 한 거죠. 아, 여기가 아닌 것 같아. 여기가 아닌 것 같아. 그러면서 딴 데로 돌다가 결국 오밤중이 되어져서야 다시 제자리로 돌아와가지고 거기에 문을 두드리니까 거기서 받아주시고 그래서 거기서 잠을 잘 수 있게 되어지고 막 이런 경험들을 한 달 동안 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이제 그러면서 점점 배우게 되어지는 거죠. 아, 하나님의 음성을 어떻게 들어야 되는지, 어떤 자세로 들어야 되는지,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실패의 경험을 통해서 계속 계속 깨닫게 되어져요. 그러면서 점점 점점 하나님께 귀 기울이는 그런 훈련들이 점점 익숙해지죠. 그러다가 나중에는 정말 의심치 아니하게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데까지 이제 나아가게 되어집니다. 이게 남들이 이런 것들을 보면 뭐라고 해요? 야, 어떻게 그렇게 하냐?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느냐? 라고 그런 소리 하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그러면 여러분들 오병이어 사건은 여러분 믿으세요? 예수님이 물 위를 걸은 사건은 그 성난 물결을 잔잔하게 만드신 것은 여러분들 믿으세요? 그거는 믿는데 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음성을 들려주시고 이쪽으로 가라 저쪽으로 가라 라고 하는 거는 왜 믿지 못할까요? 아니죠. 하나님은, 아니 우리 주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능력의 주님이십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죠? 예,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기초가 바로 그거예요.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시다. 우리를 구원하셔서 영원한 생명 가운데로 인도하신 그 그리스도다. 이거 믿는 게 우리의 신앙이에요. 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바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 우주 만물을 다스려 나가시는, 그 자연 만물을 다스려 나가시는 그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과 동등한 그런 능력을 갖고 계시는 분이시다. 이거 믿는 게 바로 우리 신앙의 기초예요. 우리 믿음의 기초란 말이죠. 근데 우리가 그것을 지금 의심하면서 살고 있지는 않냐 이거죠. 정말 내가 믿음이 좋다라고 하면서 그것을 정말 믿고 살아가냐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는 믿어야 되는데 믿음의 도전을 해보지 아니하면, 실패를 해보지 아니하면 정말 이 믿음은 우리는 죽었다 깨도 가질 수 없는 거예요. 나는 믿어요 믿어요 하면서도 자신의 삶에 어떤 위기가 다가오면 또 그 믿음이 훅 날아가 버리는 그 믿음이 되어져 버린다고요. 자, 여러분, 우리는 믿음의 도전을 계속해야 돼요. 실패하더라도 믿음의 도전을 계속해야 돼요. 우리 교회가 이마만큼 또 새롭게 변화되어진 거, 그게 다 믿음의 도전 때문이 아니었어요? 믿음의 도전을 하니까 안 될 줄 알았는데, 부족할 줄 알았는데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 능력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신 거 아니에요? 우리는 그 믿음의 도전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체험했어요. 우리는 결코 실패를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아들이 계십니다. 능력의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이 믿음은 우리 신앙의 기초예요. 반드시 이 믿음을 가져야 되는 사람들이에요. 그러기 위해서 실패하더라도 우리는 믿음의 도전을 계속 해야 된다는 것이죠. 자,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예수님을 우리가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제자들이 배를 타고 가다가 바람과 물결 때문에 고난 당하고 있을 때 예수님은 뭘 했죠? 그 고난 당하고 있을 때 예수님은 뭐 하셨어요?
예? 주무셨어요? <laughs> 뭐 주무셨어요? 25절 밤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제자들이 그 고난을 당하고 있을 때 예수님은 가만히 있지 않으셨어요. 물 위를 걸어서라도 그 고난당하는 제자들에게 찾아오셨어요. 왜요? 도와주려고요. 그들을 구해주려고요. 또 베드로가 무서워서 물에 빠져 들어갈 때 예수님은 뭘 하셨어요? 베드로가 물에 빠져 있을 때 예수님 뭐 하셨어요? 구경하셨어요? 막 비난하셨어요? 야야야, 거봐라 거봐라, 너 안 된다 그랬잖아. 이러셨어요? 아니에요. 30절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라고 베드로가 외치니까 31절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예, 붙잡아 주셨어요. 그 즉시 손을 내밀어 붙잡아 주셨어요. 자, 또 예수님이 제자들의 배에 오르셨을 때에 어떻게 됐습니까? 32절 배에 함께 오름에 바람이 그치는지라. 자, 여러분, 우리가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아야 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우리가 실패하면 주님이 오신다는 거죠. 주님이 건져내어 주신다는 거예요. 주님이 책임져 주신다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우리에게 그런 말씀을 하는 거죠. 언제라도 너 도전해. 언제라도 도전해. 네가 실패해도 괜찮아. 실패할 때에 내가 너에게 와서 너를 도와줄 거야. 너를 건져내어 줄 거야. 내가 너를 책임져 줄 거야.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도전해. 믿음의 도전을 해. 라고 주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 우리가 믿음에 도전할 때 혹이라도 실패할지라도 주님이 함께 계십니다. 주님이 인도해 주십니다. 주님이 이끌어 주십니다. 예, 그게 바로 그리스도 예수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 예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고 믿음의 도전을 해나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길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의 가정을 위해서, 여러분들의 직장을 위해서, 또한 여러분들이 섬기는 이 교회를 위해서 우리가 믿음의 도전을 해나가는 진짜 믿음의 그 기초 위에 설 수 있는 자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믿음을 우리가 회복하고 그 믿음을 우리가 가져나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내가 기도하면 주님이 반드시 응답해 주신다라고 하는 그 믿음까지 가서 세상 사람들에게 우리가 내가 기도했으니 넌 될 거야 라고 당당하게 말해 나갈 수 있는 자, 그런 자 되어졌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기도했는데 응답이 된 이후에 다른 사람에게 말하는 사람과 기도하는데 기도할 때 다른 사람에게 미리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어느 사람의 믿음이 큰 믿음입니까? 된 다음에 말하는 사람? 아니요. 되기 이전에 말하는 사람이겠죠. 우리 그런 자가 되어야 돼요. 그런 자가 되어질 때에 믿지 않는 사람들이 처음에는 비웃다가도 나중에 그것이 응답되면 야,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그걸 알게 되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그 믿음으로 나가야 되죠. 예, 그 믿음으로 나가야 돼요. 그래서 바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반석 위에 교회가 세워지고 이 반석 위에 정말 우리의 신앙이 세워져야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제 믿음의 도전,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 믿음의 도전을 끊임없이 해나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